자신의 성기가 표준보다 작으면 말려도 돼.
그러면 똥꼬털이
있어요.
그 중독이거든요.
아, 싫어.
두 털 다 만질 수 있습니까?
주세요.
주세요.
잡스랑
연애.
연애!
이번 주 주제, 헬스장이나 대중 목욕탕에서 헤어드라이기로 중요 부위를 말려도 된다 안 된다입니다.
아,
아.
야,
자, 먼저 나는 말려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떤 분들이시죠?
안 된다지 않냐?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말려도 됩니다.
오케이, 홍원이 된다.
어?
그래.
선택했다 지금 일부러.
지금 일단 처음 말렸어요.
어.
예.
<laughs>
네.
자, 나머지 분들은 다 안 된답니까? 예.
아, 아니 저도 말려도 된다로 가겠습니다.
어. 아.
아 그럼 저도 된다로 가겠습니다.
된다. 어!
<laughs>
자, 안 된다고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 오창석 안 된다.
안 된다.
작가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지만 된다로
어.
자, 그러면 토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먼저 된다 입장,
된다 된다 된다.
네.
우리 M 사장의 의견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람이 빨아들이는 바람이 아니잖아요.
네.
내뱉는 바람이잖아요.
오, 일리 있네요.
이 보기에 불편한 거지 사실 위생적으로 문제가 생길 일이 별로 없어요.
아허.
바람이 나가면서 이렇게 돼. 그 주변으로 뭐가 불순물이 있다 그래도 옆으로 퍼져서 빠져나가겠지.
네.
오.
이 드라이기 안으로 말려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그 논리면 비데에 나오는 물로도 가글을 할 수 있습니까?
음. 음. 아, 나가는 거니까요?
<laughs>
아, 아 비데로요.
어, 그렇게 되나요? 예.
네.
그거는요.
야, 너 준비해왔지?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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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제 주장을 견고히 하려면 그래야죠. <laughs>
아, 지키는 거야?
오늘도 저는 오늘도 저는 양치를 <laughs> 양치를 가끔 이제 그 샤워도 하고요.
야.
빨아들이는 게 아니니까요.
맞습니다. 그럼요.
예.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음.
네.
안 된다 입장도 한번 들어볼까요?
개인이 자기 집에서 쓰면은 뭐 상관없죠. 근데 이제 공공장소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타인도 허용할 범위 내에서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중요한 건 바람이 나간다고 했잖아요.
네.
왁싱 안 한 사람의 털이 날릴 수가 있습니다. 머리카락도 말리다 머리카락 빠지죠.
어.
고추 말리다 고추털 날립니다.
응.
만약에
왜 고추 말하고만 합니까? 여자는 아닌데.
어?
아니.
어.
고추 밑으로 더 들어가는 애들도 있습니다.
어.
그만해.
그러면 똥꼬털이
있어요.
어.
날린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야, 이 막장으로 가는구나. 씨.
아, 더러워.
아니 근데 진짜로 그 사우나나 헬스장에서 말리는 아저씨들 보면 다리 한 군 한 짝 어디다 올려놓고선 그 진짜 거의 다 말려.
이렇게 콤파스처럼 삼각대로 다리를 만들어 놓고 똥꼬와 고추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응.
아, 좀 그만 좀 해.
말린다 했을 때 사실 안 보이면 상관이 없는데 저 멀리서 아저씨의 오른발과 왼발 사이에 작은 초원이 <laughs> 형성되어 있는 것이 보이고 그 초원이 바람결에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싫어.
저 사람의 사타구니를 스친 바람이
예.
음.
내 입으로 들어온다. 뭐 이런 생각이
음.
맞아, 맞아.
들어서 그럼요.
오.
어.
어, 비위생적으로 느껴질 수 있죠.
아, 된다라고 해야죠.
어?
정신 차리세요, 장원 씨.
어, 된다라고 해야죠.
<laughs> 이미 똥꼬에 말렸습니다.
네. 네.
아, 오창석 의견에 동의합니까?
어차피 스친 공기는 다 마시게 돼 있어요.
맞습니다.
마시고 싶습니까?
이, 이. 마시고 싶습니다.
그 공기나 이 공기나 뭐가 다릅니까?
응.
그리고 이 꼬털이나 머리털은 솔직히 뭐가 다릅니까?
아,
달라요.
아니 모질만 다르죠.
달라요.
게다가 뭐, 자 보세요.
아니.
좀 다릅니다.
모질만 다르면 제가 두 털을 다 뽑아서 가져올 테니까 두 털 다 만질 수 있습니까?
막 요즘 왁싱 안 합니까?
주세요.
<laughs> 주세요.
그랬어. 여러분 머리에 돼지털이라고 있습니다.
네.
비슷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꼬여 있는 게 맞아요. 돼지털은 비슷하죠.
아니 사람도 모든 것을 겉모습만 보고 겉모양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굉장히 아찔했어.
아니 근데 그 드라이기를 안 쓰시는 분들, 아 만약에 쓰시는 분들을 못 쓰게 하잖아요.
음.
그럼 다른 방식으로 다 그렇게 말립니다. 수건을 넓게 펼쳐서 그걸로 바람을 만들어서 말리시거든요.
다 털죠. 어.
저는 그건
많이 봤어요.
털거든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개인은 수건은 개인 정도로 쓰니까. 근데 저 사람이 쓴 드라이기는 내가 써야 됩니다.
얘기했잖아요. 바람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럼 마셔도 된다.
드라이기를 쓸 때 드라이기가 이게 뒤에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어.
거기만 조심하면 되죠.
음.
아, 뒷,
음.
네, 다치지만 않게 조심하면 되지.
뒷부분
열심히 말리십시오.
음.
이게 사람이라는 게 실수를 하기 마련입니다. 저는 보았어요.
뭘, 뭘요?
말리다가 이게 살에 닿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 날개 부분이
아, 그렇죠.
뜨겁게.
아무리 본인은 좀 거리를 두고 조정하신다고 하더라도 사람의 손으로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네.
이 와중에 죄송합니다.
잠깐만, 아니 여탕에서도 그런 오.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여탕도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있어요?
네.
있어?
진짜?
<laughs> 저는.
오?
어, 진짜?
있어요.
아,
네.
아 진짜?
네.
진짜?
네.
그래 내가 아까 그랬잖아. 왜 꼬털이라고만 하냐고.
맞아, 진짜 있어요.
네.
분들 계세요.
여자도 있잖아.
어 그래. 아니 우리 못
그렇죠.
똑같지.
봤으니까.
보고 나서 더 싫어졌어요.
음.
싫을 수 있지.
오.
아니, 그리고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허.
음.
홍원이.
남자의 경우 전제 조건이 붙어요.
뭐요?
자신의 성기가 표준보다 작으면 말려도 돼요.
뭔 소리야?
어, 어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어, 장원이 형 굉장히 뿌듯해하네요.
자,
어, 왜냐, 들락날락 걸릴 게 없으니까.
난 된.
아니, 난 두 번 이렇게 하면 마, 다 말라 나는.
어. <laughs> 아, 금방이야?
어 금방 말라.
어.
난 그거 오래 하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완벽하게 말려야지.
제가 재수할 때 기숙학원에 있었잖아요.
네.
그때 이제 각자 개인 드라이기지.
등용문. 네.
씻고 와가지고 이제 거기를 말리는데, 야 진짜 꼼꼼하게 말리는 거야.
어.
어머, 어머, 어머.
손으로 다 벌리고
어?
아.
당겨서. 그 내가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뭐요?
되게 위생적인 친구구나. <laughs> 여름철에 남자분들은 거기 이제
아, 오히려 되려.
어.
습기 차면 이제 습진도 생기고 여러 가지 또 피부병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깔끔하게 그 친구가 위생적으로 다 말리고, 아우 상쾌해. 장원아 하이파이브 할 때 하이파이브 할 수 있습니까?
하이파이브요?
네.
왜 하이파이브를 해요, 그 친구가?
<laughs> 그 아이가 혼자 기분 좋아서 하이파이브를 하려고 해.
아, 하이파이브를 하죠, 귓방맹이에다가.
<laughs> 이미 들었다는 거잖아.
아니 그 손과 드라이기는 또 다른 거니까요.
음.
네.
그죠?
만약에 우리 헬스장 가면은 보통은 내 옷을 가져오는 경우도 있지만 나눠주는 옷을 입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쵸.
그죠?
그쵸?
그럼 만약에 회색이다 칩시다. 옷을 벗는데 만세하는 순간 겨드랑이 양쪽이 검정색으로 바뀌어 있는 분이 있어.
어.
있죠.
겨드랑이 땀이 굉장히 많이 났다는 거죠.
네.
그리고 묘한 향까지 났었어.
네.
어.
근데 이걸 벗고 그 사람이 나와서 그 사람 겨드랑이 말리다가 겨드랑이 몇 번 툭툭 걸렸어.
어.
괜찮습니까? 아니 표정 왜 뭐야?
이미 못 받아들이는 표정인데.
좀 많이 떨떠름하네.
근데 그거 씻고 나온 상황인 거잖아요.
네. 씻고 나온 상황이면 괜찮습니까?
어. 저 겨드랑이까지는 괜찮습니다.
어.
부위별로 가겠습니다.
어. 근데 어차피 다 씻고 나온 거 아닙니까?
음.
그래요. 아, 참 빡빡하게 구네.
<laughs>
어, 열심히 씻고 나왔으면 그 정도는 좀 봐주쇼.
아, 근데 이게 헤어 드라이기잖아요.
예.
헤어에만 쓰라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해요.
영어로 하면 거기도 헤어예요.
예. 영문과예요, 이 친구가.
네.
너그러우시네요.
자, 이거 그냥 넘어가는 겁니까? 어.
영어 실력이 딸려가지고 이번에 넘어가겠습니다.
딸려서. 그럼 오창석이만 조금 이렇게 설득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걸 다 씻고 나왔잖아 지금.
아.
어.
겨드랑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겨드랑이 냄새에 굉장히 민감한 분들이
오케이. 아.
어.
있거든요.
아.
이게
아, 홍원이 흔들립니다.
아, 진짜 싫어하네.
음.
어디, 어.
홍원이 흔들려요.
아.
근데, 응.
아니 근데 저는 집에 가서
음.
어.
음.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서는 뭐라고 안 하죠.
집에 가서 중요 부위를 다시 한번 닦고 거기서 집에서 해결하시면 되는데
음.
음.
왜 굳이?
내가 내는 돈에 그거 사용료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돈 내고 갔잖아요.
그 본전 뽑아야 되는데 집에 가서 또 할 거면 집에 가서 씻지 뭐라고 거기서 씻습니까?
아니, 그렇죠.
네.
헤어드라이기가 아닌 것도 저는 불편한 적이 있었습니다.
뭡니까?
헬스장 샤워실에는 선풍기도 꼭 있어요.
어.
네.
아, 그치 그치.
네.
선풍기 앞에서 어떤 아저씨가 자신의 초원을 왼손 팔 들었는데 거의 초원이 사바나인 줄 알았어요.
어. 어. 응, 거기.
선풍기 앞에서 왼손을 올려서 자신의 <laughs> 초원을
아, 보이는 것 같아.
응.
어, 지,
위로 스르락 내리락
소리까지 내잖아 막.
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습니다. 그거는 심지어 드라이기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헬스장을 다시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더러웠거든요.
어.
어.
괜찮습니다. 근데 표정들이 너무 많이.
어, 왜 그, 어.
그게 보기에는 안 좋을 수 있지만 금지된 행위 있느냐.
네.
머리를 이렇게 하는
그래서 조금은 자제했어야
맞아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뭐가 달라, 솔직히.
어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이 털이 선풍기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말려서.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들어가는 털과 이렇게 머리가 들어가는 털과 뭐가 다르냐고.
어.
겉모양을 보고 꼬불꼬불 거리는 걸 보고 판단하지 말라니까요.
야, 자, 됐, 그럼 됐고, 자 이제 방송이라는 설정 벗고
어.
음.
김묘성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봐요.
졸 극혐이죠.
<laughs> 나도 자꾸 얘기하면서 자꾸 신물 올라와가지고 못하겠어.
해도
나 진짜.
네, 미안합니다.
신물 올라. 미안한데 나 이거 설정으로 갈라 그랬거든.
아, 아.
아, 상상하는 것만으로 신물이 너무 올라와가지고 아 구역질이 나가지고 못하겠네 진짜.
아니, 솔직히 머리는 머리는 지금 내가 여태까지 얘기한 걸로 난 그 진짜 그게 맞다고 생각해.
<laughs> 아 어디서 이 그지 같은 거 들고 와가지고 씨발.
<laughs> 벨붕이야.
음.
이거 실드하게 정도로
어, 어,
정말 머리로는 지금까지 내가 한 얘기가 다 맞는데
진짜.
어.
혐이 차올란다고 해야 되나?
어, 어.
약간 좀.
어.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저도 많이 봤어요.
응.
헬스장에서 많이 말려.
그치 많이 있어.
네.
은근히 있어.
근데 나는 말리는 건 그 사람의 자유라고 생각해.
아, 그렇지.
내가 굳이 제지할 수 없어.
어.
응.
음. 왜? 헬스장에서 거기 써붙이지 않았거든.
근데 요즘은 다 써 있어요.
써 있어요 요즘에.
머리만 말리라고.
하지 말라고 그러지 않나요?
네.
어.
우리 헬스장은 안 써있다.
응, 어.
자, 그래서 이끈이는 말리는군요.
어.
네.
어.
저는 말리지 않아요.
어.
아.
근데 저는 보기가 좋진 않지만 제지하지 않아요.
어.
그러면 말려도 된다죠. 어.
꼭 법으로 제재가 되어 있지 않더라도 공중도덕이라는 게 좀 서로 지킬 건 지켜야 된다고
음.
음.
생각합니다.
매너니까.
예.
이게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장소니까 그런 건 좀 생각해 주는 게 배려지.
음.
매너 지켜줘야지.
그러면 어쨌든 우리 정부는 그러면 안 된다.
음.
중요 부위를 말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음.
사실 저는 어릴 때 이렇게 아재들 이런 걸 너무 많이 봐서 집에서는 합니다.
어.
집에서 너무 편하더라고.
어, 집에서 해야죠.
어.
집에서 너무 편한데 왜냐면 아저씨들 불알에 걸리는 걸 내가 너무 많이 봤어.
내 집이니까 뭐.
아우!
하다가 자기가 자기 거 치고 아파하면서 계속 말려.
본인의
그 중독이거든요.
어.
아, 그 화성소 불알 탁.
저 에스엠이씨도 있고 다.
헌이가 집에서 불알만 네 시간 말린대요. <laughs> 아, 그러면 어.
아니 근데 남자들이 거기 건조시키는 게 중요하긴 해.
음.
그거는 이해해요.
여자도
어.
어, 여, 남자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똑같아요. 예. 여자가
여자도 중요해요.
음.
어.
여자가 더 그렇지. 왜냐면 구조가 다르니까.
맞아요.
어.
음.
예.
그러면 그걸 봤다, 목격을 했다, 얘기를 해, 해줍니까?
아니요.
이거 그러시면 안 된다.
어, 아니요, 아니요.
응.
예, 아까 전에 이근 씨가 말한 것처럼 그건 누구도 뭐라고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응.
음.
그리고 나, 남자 헬스장 같은 경우는 그 안에서 보충제 같은 거 타 먹고 뭐 먹는 사람들 되게 많아. 어, 근데 그 옆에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옆에서 보충제 드시는 분들 보면 아 대단해 보이더라고.
어. 어휴,
그치.
어,
어, 진짜
힘이 세지.
아랑곳 안 하고.
대단하다.
어.
아 근데
근데 만약에 보충제 타 먹고 있, 있어서 다 먹고 보충제 플라스틱 통을 열어서 씻으려고 했는데
어. 예. 어떤 얘기할 꼬터리.
어.
아.
아.
<laughs> 여기까지만 말했는데 호니 형은 무너집니다.
어, 폰이 되게 시, 싫어한다.
미안한데 너무 힘든데 빨리 이 코너 마무리하면 안 될까? 너 빨리 마무리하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어요.
아.
예.
법정까지 갔다라고 합니다.
야, 있네.
이거 현장 검증하면 진짜 웃기겠다.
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laughs>
어.
아, 저 그거 뭐야.
어우, 두려워.
알겠습니다. 여러분도 공공장소에서 다른 사람의 눈살을 찌푸릴 만한 행동을 좀 자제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오늘의 이끈 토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 오, 아,
어.
음.
아, 오, 아, 아, 오, 아,
어. 하네요, 뭐. 어.
음.
아, 오, 아,
어. 하네요.
말하고
어.
오, 아, 오,
김이 잘하는. 어.
음.
아,
말하고
어.
오, 아,
마음.
어.
오, 아.
하네요.